2030 세대 대한민국에서 돈 되는 내 땅 갖기 1강 너도 소액 투자할 수 있어입니다. 자, 앞으로 저는 강의를 시작할 때 오늘 배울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시작할 예정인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불로소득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토지 투자를 공부한다고 하면서 갑자기 웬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대한민국에서 한평생을 살아온 토종 한국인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재테크나 부동산 투자로 버는 수익은 직접 일하지 않고 얻은 수익이므로 부정하다고 하는데 과연 정말 그럴까요? 두 번째는 1% 금리와 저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금리가 높아 저축만 해도 먹고 살 걱정이 없었던 과거와 달리 1% 금리를 넘어 마이너스 금리가 도래한다고 하는 현재, 여러분들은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있으신가요? 저축만으로는 노후는커녕 질병이나 사고 등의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하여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비상금이 부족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금리와 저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현실을 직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토지의 집값 상승 변화입니다. 앞서 제가 금리가 계속 낮아지고 있는 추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와 반대로 토지의 가치는 상승세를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50년간 땅값은 무려 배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바로 토지 투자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번째는 소액 투자와 지분 투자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큰 돈이 필요한 땅을 어떻게 소액으로 살 수 있을까에 관한 답이 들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토지투자 개발 신호입니다. 돈이 되는 땅들은 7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다음 그림은 그 공통점들을 의미합니다. 여기 있는 7가지 신호만 안다면 여러분들은 토지투자 지역 범위를 좁힐 수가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는 돈이 되는 땅을 보는 트레이닝입니다. 제가 처음 부동산 일을 접했을 때 저 또한 여러분들과 같은 부동산을 전혀 알지 못하는 부알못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세 가지 훈련을 통해 저는 부동산에 대한 혜안을 가지게 되었고 지금까지 그 혜안을 바탕으로 꾸준한 토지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여러분도 토지 투자에 대한 혜안이 생기길 바랍니다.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 실력을 업그레이드 해줄 숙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땀 한 방울 안 흘리면 편안하게 돈 버는 불로소득일까요? 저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제가 투자자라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기회비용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 우리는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가격 하락의 위험이고, 두 번째는 다른 방법을 통해 올릴 것으로 기대되는 수익입니다. 만약 제가 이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하여 부동산 투자를 감행했다고 했을 때 저는 가격 하락에 대한 대비책으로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거나 좋은 물건을 매입하기 위해 발품을 파는 등 정신적, 재산적 비용을 소비했을 것입니다. 또 예금이라는 수단을 이용했을 때 이자로 벌어들이는 수익을 포기하고 그저 다른 수단을 이용한 것뿐인데 이를 불로소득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면 부동산 투자가 불로소득이 아닌 이유 두 번째가 나옵니다. 바로 세금이죠. 부동산 매입할 때 투자자는 기회비용을 치를 뿐만 아니라 세금도 많이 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부동산 관련 세금은 OECD에 속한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과도하다고 합니다. 참고로 한국의 부동산 관련 세금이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2.4%이지만 OECD 국가의 평균은 1.5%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한국의 GDP 대비 전체 세금 비중이 OECD 국가의 평균보다 약 8% 가까이 크게 밑돈다는 데 있습니다. 결국 한국 사람들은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세금을 덜 내는 편이지만 유독 부동산에 관련해서만 더 높은 세금을 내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이유로 부동산 투자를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와 관련해 여러분들이 저와 생각이 다르다 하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토지 투자를 배우기 위해 이 강의를 선택한 여러분들이 투자란 무엇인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조금 더 넓은 시야와 유연한 사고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자, 그럼 이제 투자에 대한 생각을 조금 정리해 봤으니 이번에는 수많은 투자 중에서 왜 토지 투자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역대 한국 금리 변화 그래프를 자세히 살펴보면 60년대 25%였던 금리가 약 50년 사이에 1.25%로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만약 1% 금리일 때 1,000만 원을 1억으로 만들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까요? 1% 금리일 때 1,000만 원을 8천만 원으로 불리는 데 걸리는 시간은 무려 210년으로 1억 원 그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는 통계가 나오게 됩니다. 정말 어이없는 세월이죠. 이처럼 예금은 절대 자산을 증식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토지의 지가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가는 금리가 하락하는 똑같은 시간 동안 무려 3000배나 상승합니다. 방금 본 세 가지 그래프만으로도 지금 당장 하루라도 빨리 토지 투자를 해야만 하는 이유가 설명될 거라고 믿습니다. 시간은 지금도 계속 흐르고 땅값은 계속 상승 중이거든요. 참고로 여기서 지가는 시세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다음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일단 땅값이 오르고 있다는 것 정도만 알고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럼 이제 토지 투자를 왜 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았으니 토지 투자를 하기 위해 알아야 하는 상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땅을 살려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개념은 바로 이 지분 투자입니다. 땅은 기본적으로 평수가 넓고 금액이 커서 소액을 가진 일반인들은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운데요. 이를 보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지분 투자입니다. 지분 투자에 대한 개념은 여기 지금 보이는 피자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 피자 한 판을 한 필지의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필지란 한 지분을 가진 땅 한 덩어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누어진 피자 조각들은 지분입니다. 지분은 주식처럼 자신이 산 금액만큼 전체 땅에서 소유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1억짜리 100평 땅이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1,000만 원밖에 없다면 100평 한 필지에서 1,000만 원인 10평에 해당하는 땅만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 90평은 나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 그 권리가 있습니다. 이를 소유 권리라고 하는데요. 소유 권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분 형태인 공유 지분, 그리고 합유 지분, 두 개와 다른 형태인 총유가 있습니다. 어떤 소유 권리냐에 따라 성질이나 처분, 분할, 등기의 방식이 다 달라집니다. 공유는 한 개의 필지를 여러 사람이 단수 매수하는 것을 의미하며 각각 자유롭게 처분 및 분할 청구가 가능하고 등기상에는 몇 분의 몇이라는 각 개인의 소유 지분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합유는 다수가 공동의 목적을 위해 매수한 것으로서 해당 토지의 권리를 가진 모든 사람의 동의를 얻어야 처분이 가능하고 조합체 존속을 해제해야 분할 청구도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한 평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사람이 동의를 해주지 않는다면 그 어떤 행위도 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총유는 개인과는 상관이 없어 쭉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총유는 권리 능력이 없는 사단의 소유 형태로 문중 또는 교회 등이 토지를 매수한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분의 개념이 없고 분할이 불가하며 개인이 아닌 단체 명의로 등기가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지분 투자에 대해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질문! 만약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땅을 사려고 한다면 어떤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3, 2, 1.
네, 바로 공유 지분 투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다들 공유 지분 선택하셨죠? 물론 공유 지분을 무조건 정답이라는 것은 아니에요. 방금 설명드린 각각의 특징들을 잘 보고 자신의 상황에 가장 알맞는 방식을 선택하여 투자하면 된답니다. 자, 그럼 어떤 방식의 투자를 해야 할지 알아보았으니 이제 어떤 땅들이 돈이 되는지도 알아볼까요? 아주 예쁜 그림들이 있는데요. 먼저 투자할 지역에 꼭 있어야 하는 세 가지 조건을 먼저 살펴볼게요. SOC 사회간접 자본과 4대 선행지수, 그리고 중심상업지 3km에서 5km입니다. 먼저 사회간접 자본과 4대 선행지수는 항무지나 시골 같은 곳에 신도시와 같은 인구가 많이 밀집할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판단선이 됩니다. SOC라고 부르는 사회간접자본 사업은 도로, 항만, 철도, 통신 등 생산 소비 활동에 직간접적으로 필요한 공공시설로서 개발 호재가 생기면 가장 먼저 진행이 됩니다. 4대 선행지수는 도로, 전기, 물, 하수시설로서 내 땅 근처에 도로가 있는지, 전기는 들어오는지, 마실 물은 있는지, 하수시설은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충족이 되었다면 내 땅이 개발 중심지에서 3km, 5km 내외에 위치하는 개발 계획의 용도가 있는 계획관리지역인지 확인해 보세요. 가장 먼저 개발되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계획관리지역이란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이라는 서류에 적혀 있는데 이는 서류 보는 법에 대해 설명할 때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기억만 하고 있어 주세요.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이 되었다면 내가 투자하는 곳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아야 합니다. 새만금이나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 같은 산업백화점이 만들어진다든지, 기장 오시리아 관광단지 같은 대규모 관광단지가 생긴다든지, 1기, 2기, 3기 신도시와 같은 인구가 몰리는 신도시가 형성된다든지, IC 부근이라 접근성이 좋다든지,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충족이 되어야 개발 붐이 일어나 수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배운 내용들을 다시 떠올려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부동산을 공부했던 방법과 토지 투자에 대한 혜안을 기르는 숙제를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부동산 투자는 불로소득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와 함께 기회비용과 세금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으로는 1%로 떨어지는 금리의 변화와 저축을 통해 1,000만 원으로 8천만 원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이 무려 210년이라는 놀라운 사실과 그에 반해 땅값은 무려 3,000배나 상승한 그래프를 보고 토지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죠. 그리고 소액으로 땅을 사는 지분 투자, 공유, 합유, 총유에 대해 알아보고 돈이 되는 땅들의 공통점을 알아보았습니다. 정리가 되셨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부동산을 공부할 때 썼던 돈이 되는 땅을 보는 트레이닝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이 방법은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렵습니다. 단순하지만 인내를 필요로 하거든요. 첫 번째는 365일 3년 동안 신문을 완전 정독한다입니다. 사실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정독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분명 한국어인데도 모르는 말들과 단어들이 많아서 사전을 찾아가면 이해가 될 때까지 읽고 또 읽어야 하는 일이 부지기수거든요. 하지만 꼬박 3년을 그렇게 보내고 나니 불황기와 호황기의 오르내리는 경제의 리듬을 읽을 수 있게 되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문을 읽을 때 절대 제목만 보고 내용을 지레 짐작해서는 안 됩니다. 차라리 한 주제만 읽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계발, 부동산, 재테크 등 각종 분야의 책을 일주일에 최소 3권 이상 읽기입니다. 신문을 통해 경제의 원리와 흐름을 파악하게 되었다면 책은 신문에서 배운 지식과 개념들을 정리해 줍니다. 책은 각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지식과 지혜를 간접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슷해 보여도 단 한 권도 같은 내용의 책은 없었기에 저자들의 실패 사례들은 나라면 어떻게 했을지 고민해 보았고, 성공한 사례는 이유 불문하고 무조건 따라해 보며 제 방식대로 바꾸어 활용했습니다. 세 번째는 교육 비용과 시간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이 강의를 듣고 실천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더는 할 이야기가 없을 것 같네요. 지금처럼 더 나은 삶을 위한 투자를 아끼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켜줄 오늘의 미션을 공개하겠습니다.
신문을 받아보면 제일 좋겠지만 바쁘거나 여유가 없다면 인터넷 신문이라도 좋습니다. 일주일간 매일 지금 보여드리는 4가지 각 분야에서 기사를 하나씩 정해 정독하고 스크랩 해보세요. 저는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 강의가 끝나더라도 꾸준히 트레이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고 궁금한 점은 제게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